나를 좀먹는 나쁜 감정에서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나쁜 감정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나쁜 감정을 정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놀심 몸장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좋은 감정도 느끼고 나쁜 감정도 느끼죠. 이러한 감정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부분이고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죠. 사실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것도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요소예요. 슬픔은 우리에게 상실감을 느끼게 해서 무엇이 중요한지 알게 해주고, 분노는 우리의 권리를 지킬 수 있게 만들어주죠. 그렇지만 이러한 감정이 왜곡돼서 나타난다면 우리가 감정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감정에 휘둘리게 될 수 있어요. 저는 이러한 왜곡된 감정을 나쁜 감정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사실 크고 작은 나쁜 감정은 누구나 느끼면서 살아가요. 우울함, 불안함, 욱하는 성격, 질투심 등. 그러나 이런 나쁜 감정이 심해지면 우리의 삶은 그와 비례해서 피폐해지기 마련이죠. 왜? 감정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니까요. 따라서 감정 조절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배워야 되는 기초 스킬이자 필수 스킬이에요. 그런데 그 기초적인 스킬을 알려주는 곳은 제가 알기로는 심리학과와 심리상담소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심리상담을 받으러 갔다는 것은 그만큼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다는 뜻이니까 문제가 닥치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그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스스로 자신의 나쁜 감정을 점검해보고 바로 잡을 수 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책 이름은 나쁜 감정 정리법이에요. 책 이름이 정말 솔직하죠? 책을 보면 나쁜 감정이 나타나는 이유와 그 감정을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어요. 총 13개의 나쁜 감정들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 겪을 만한 것들이죠. 13개의 감정이라지만 이런 나쁜 감정들은 하나하나 독립적인 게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인간관계라는 틀 속에서 우리를 관통하는 문제는 우리에게 어떠한 특정한 사건이 일어났는가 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이지만, 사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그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것이 문제의 원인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직장 상사에게 깨졌을 때 누군가는 분노하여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누군가는 아무 신경도 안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따라서 관점이라는 인지적인 요소가 나쁜 감정을 정리하는 데 가장 큰 해결책일 수 있다는 게 이 책의 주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보죠. 사람은 왜 이렇게 각양각색일까요? 어떤 일을 똑같이 겪더라도 누군가는 굉장히 우울함에 빠지고 또 어떤 누군가는 굉장히 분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누군가는 질투하고 또 어떤 누군가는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경향이 있죠. 사람마다 이렇게 저마다의 관점이 다른 이유는 사람의 마음속에 특정한 패턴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려운 말로 스키마라고 하는데, 너무 어려웠나요? 그렇다면 취소.
다시 쉽게 말해 특정 사건이 발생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속에 만들어진 지도대로 감정이 나타나기 때문인 거죠. 이 책에는 그러한 부정적인 마음의 지도를 뜯어고칠 수 있는 그 방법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자기 자신을 마주하면서. 여러분이 만약 이 책을 보신다면 스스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내가 왜 그런지, 내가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 조금 더 여러분들 자신을 날 것 그대로 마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의 용기가 필요하겠죠. 실제로 심리상담에서도 직면이라는 것을 해요. 스스로의 심리적 모순이나 왜곡된 마음을 직접적으로 마주하는 것을 뜻하는 심리상담의 용어인데요. 이 책을 보시면 여러분 스스로 자기 자신을 마주하시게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자신의 마음을 통제하는 자기 통제라는 법을 익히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마주해보세요. 그리고 자신을 통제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